선두하는 네타차의 성유진, 파4 6번 홀 세컨 샷. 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성유진 선수의 샷 감각은 참 좋습니다. 홀 뒤쪽에 잘 붙였고요. 성유진도 기회가 왔습니다. 네, 버디 성공.
퍼팅감 좋았어요.
오늘 보기 없이 버디만 5개를 기록하고 있는 성유진. 1라운드에만 5타를 줄였던 임희정.
핀 오른쪽 공략이 좋습니다. 아, 좀 더 굴러야 되는데요. 아, 임희정 선수 퍼팅 참 잘 끊어치거든요. 와, 좋아요.
그리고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네.
임희정.
네, 임희정 선수 지금도 퍼팅 스트로크 굉장히 짧게 간결하게 끊어치는 좋은 터치를 보여줬는데요. 좋은 터치가 홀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안성현 위원이 터치감에 감탄을 하자. 4언더파의 이가영. 이가영, 네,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오늘 두 홀 모두 다 버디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단숨에 5언더파 공동 19위까지 올라가는 이가영 선수.
아, 잘했어요.
이번 홀에서도 버디 기회.
자, 오르막 좋은 버디 찬스예요.
그리고 또 이 임희정 선수와 박민지 선수는 세 번 대회 연속 지금 같은 조에서 1, 2라운드를 펼치고 있죠.
임희정 선수의 팬분들이신데 또 프린팅이 돼 있는 이런 티셔츠까지 입고 오셨네요.
네, 머리띠에 프린팅된 티셔츠, 플랜카드, 지금 거의 아이돌 수준의 팬클럽 분들이 활동을 많이 하시죠.
그리고 이렇게 화답합니다.
아, 좋습니다.
두 홀 연속 버디. 아, 오늘도 임희정 선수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박지영 선수도 페어웨이를 굉장히 잘 지켰어요. 자, 9번을 앞쪽에 공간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핀 앞쪽 공략을 해야 됩니다.
어우, 괜찮습니다. 오, 성공했어요.
잘했어요. 네.
박지영.
본인 마지막 홀에서 좀 까다로운 프린지 버디 퍼팅이었는데요.
오늘 보기 없이 5타를 줄이면서 9언더파 공동 4위로 2라운드를 마칩니다.
이거는 바운스가 좀 많이 튀었죠.
예. 그러면서 그린 뒤쪽이고요. 자, 그리고 샷이 생각보다 컸던 이가영 선수입니다.
자, 러프에서 어프로치 굉장히 잘했어요.
오, 들어갔어요.
됐어요. 네. <laughs> 와, 오늘 이가영 초반에 스코어 굉장히 잘 줄이는데요.
이가영. 5홀에서 4타를 줄이고 있습니다. 7언더파 공동 11위. 오늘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공을 굉장히 잘 부드럽게 떨어뜨렸어요. 터치가 좋았죠. 어프로치가 실수하고 좀 강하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뭐 거리 방향 굉장히 잘했습니다.
세 번째 샷.
아, 다행이네요.
네, 다행입니다.
자, 임희정 선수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데요.
성공하면 공동 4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임희정 들어갔어요.
됐어요.
강한 스트로크와 함께 버디 성공.
자, 임희정 선수는 오늘 티샷감은 안 좋아도 확실히 퍼팅감은 좋아 보입니다.
어려운 4번, 5번, 6번 홀에서 타수 잃지 않았고 곧바로 7번 홀에서 다시 버디에 성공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티샷이 조금 흔들리는 오늘 그 부분을
이제 홀인원을 기록해서 상품은 없지만 또 이제 선수들이 아쉬움의 제스처를 하면은 네.
해야죠. 예.
<laughs> 주최 측에서 또 좋은 선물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좀 안전한 공략인데요.
그린 중앙 쪽.
중앙보다는 핀을 직접적으로 봐도 되는 홀이에요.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많은 갤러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laughs> 퍼팅감 좋아요.
임희정 오늘 정말 좋습니다. 8개 홀에서 5개의 버디. 이제는 10언더파 4위의 임희정입니다.
아, 오늘 저런 멀리 있는 퍼팅을 성공을 잘 시키고 있어요.
자, 그리고 파5 11번 홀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이채은 선수인데요. 티샷 잘 보냈고 두 번째 샷도 페어웨이 끝부분이네요. 남은 거리 72m인데요.
네, 핀 공략하기도 좋은 위치죠. 아, 지금 약간 A컷인데요.
그러네요. 페어웨이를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핀 앞쪽 공간도 많고요. 짧은 A컷이기 때문에 충분히 붙일 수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현재 공동 8위에 올라있는 이채은.
자, 오히려 좀 더 굴러야 되는데요.
먼 거리에서의 버디 펫. 조금 먼 거리지만 성공하게 되면은 공동 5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채은 들어갔어요.
오, 들어왔어요.
공동 5위. 아, 이 먼 거리에서 성공하네요.
아, 네.
오늘 그린 적중률 80%의 임진희 선수입니다. 세 차례 그린을 놓쳤는데요. 현재 5언더파. 16번 홀 임진희 선수의 버디 퍼트입니다. 좋은데요?
좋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임진희 둘 연속 버디. 6언더파 공동 21위로 올라가고요. 자, 그리고 박결 선수네요.
자, 마운드를 살짝 넘어와야 되고요. 컵 지나면서 또 컵 직전부터 내리막 시작이 돼요. 좀 과감하게 쳤는데요.
좋아요. 성공했어요.
됐습니다.
오늘 7개의 버디 그리고 보기 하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타수를 줄이고 있습니다.